노무현 정권 시절에 2004년 4월부터 2008년까지 북한군은 서해에서 동해까지 전 전선에 걸쳐서 비무장지대 안에 1200개의 벙커를 건설했습니다. 이 벙커의 공사 목적은 남침하는 북한의 게릴라군이 후방에서 전연까지 올라가면은 많은 체력이 소모되고 적군에게 발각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비무장지대 안에 작전물자 창고를 만들어 놓고 그곳에 일단 전쟁이 발발하기 전 남침하기 위해서 작전용 배낭, 그 배낭 안에는 국군복과 전투장구 100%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까지 빈몸으로 와서 국군복으로 갈아입고 국군 배낭을 지고 한국으로 기습 공격할 전략 창고였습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이 창고를 만드는데 노무현 정부가 퍼준 시멘트가 활용됐다는 것입니다. 북한에 퍼주는 모든 것은 북한 체제 유지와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시키기 위한 전쟁 준비 수단으로 쓰여짐을 똑바로 알고 북한과 그 어떤 거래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